아, 상민이는 드디어 오늘은 이렇게 버스 본인 영상을 찍어보게 됐네. 이렇게 엄마랑 미용실 이모 덕분에 이렇게 빨간 머리 이렇게 변신까지 해서 이렇게 돌아다니게 됐네. 이제 여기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네. 여기 올라면. 여기서 지금 보니까 여기서 좀 빨리 올 수, 빨리 오는 노선이 이거잖아. 오십오 번. 지금 오늘 저 오십오 번을 타서 저 중앙로터리 가서 거기서 또 다음 차 타가지고 제 버스 터미널로 이동하면 되겠다. 그러면 일단 먼저 첫 번째 이 오십오 번을 타서 중앙로터리 가가지고 다음 노선 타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 저 편의점 들려서 또 사갖고 그 다음에 다음 차 타서 또 저기 다음 장소 가면 되겠다. 오늘 첫 번, 이 오십오 번이 나한테는 첫 번째 버스가 되겠구나. 그럼 이 오십오 번 첫 번째 버스를 타서 중앙로터리 가갖고 거기서 다음 차를 타서 제주버스 터미널로 이동을 해보자.
난 이제 어제 이렇게 엄마랑 저 미용실 이모 덕분에 이렇게 파, 이렇게 빨간 머리, 이렇게 머리도 자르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염색해서 빨간 머리를 변신까지 했고, 그다음에 오늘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니까 뭐 난 이제 끝났네 뭐. 오늘 저 오십오 번 버스를 타서 그러면 저 중앙로터리 가가지고 거기서 또 다음 노선 타서 이렇게 타면 되겠다. 팔십이 번을 타든 아니면 이백일 번을 타든. 아니 그러니까 엄마 말씀대로 웬만하면 급행 노선을 좀 덜 타는 게 좋겠지? 이 귀요미. 그럼 오늘 저 오십오 번 버스를 타서 중앙로터리 가가지고 거기서 또 다음 노선 타서 사이에 저 편의점도 들렸다가 그래서 버스 타가지고 다음 타서 이제 바로 또 이동을 하면 되겠지. 저기 에어로시티가 오는 게 보이네. 그럼 오늘 저 첫 번째 노선인 저 오십오 번 저 에어로시티를 타서 중앙로터리로 가면 되겠다. 문제는 저 기사님이 이걸 받아주느냐 이거야. 믿고 타보자 일단은.
어차피 저 화신리 가려면 재우니까 뭐 오늘 얘가 먼저, 이 노선이 먼저 왔으니까 이걸 먼저 타고 이동을 하면 돼. 어디 저, 저분 많이 뵌 것 같은 얼굴 같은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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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사님 성함이 있나? 경조기사님? 그렇군. 자, 그럼 경조기사님 차를 타고 중앙역으로 이동.